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잠깐만요. 우리 의원님도 발언을 조금 좀 빨리 좀 해주시고요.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제가 하도 귀가 의심스러워서 밖에 나가서 한번 다시 듣고 왔어요. 지금 이거를. 그래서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남자 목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한번 들어보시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목소리의 주인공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범인 너는 누구냐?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역대급 망언을 한 국회의원이 과연 누구일까요? 경북 지역 초대형 산불 지원책 법안 표결에서.
네. 저는 어렴풋이 누구인지 짐작은 가는데요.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자수해서 광명 찾기 바랍니다. 스스로 내가 그랬다라고 하고 공개 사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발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어가시죠.
네, 다음으로 황명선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은 3박 5일 짧은 일정을 마치고 귀국합니다. 이번 유엔 총회 일정은 국격 회복, 국익 증진, 국제 평화라는 세 가지 확실한 성과를 남겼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최초로 유엔 안보리 공개 토의를 주재하고 기조연설을 통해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를 세계 앞에 천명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의 MOU, 미국 재무부 장관과의 협의는 한국 증시와 산업의 실질적 투자 유치의 길을 열었고 END 이니셔티브를 통해 실용주의 평화 구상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대통령이 이재명이고 총리가 김민석인 게 최대의 리스크라는 막말과 선동으로 국격과 국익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과 결별하지 못한 채 색깔론에 매달리고 있는 국힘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최대의 리스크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더욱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관세 인하 대가로 약속한 3,500억 달러 대미 투자가 선불로 이어질 것이라고 주장하는 보도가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외환 보유액 84%에 달하는 수준으로 국민 1인당 1천만 원의 빚을 주게 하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연금이 투입된다면 국가 신용등급은 흔들리고 금융시장은 공포에 빠질 뿐 아니라 IMF 금융위기를 능가하는 국가 파산 사태를 맞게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은 동맹국가입니다. 미 행정부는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협상에 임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국익과 주권을 지켜내고 우리 정부의 실용외교, 책임외교를 끝까지 뒷받침하겠습니다.
검찰의 기획 조작은 국가범죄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 사건에서 드러난 회유 압박 정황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구속보좌관이 배우자에게 전화를 걸어 협조하면 시간 제한 없는 면회와 음식 반입을 제안하며 진술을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장동 핵심 증인 남욱 변호사는 검사들이 사실이라니 그렇게 진술했다고 법정에서 증언을 번복했습니다. 정진상, 김용, 이화영, 송영길 사건 전반에 걸쳐 회유, 짜맞추기, 조작의 동일한 패턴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법을 넘어 국가 권력을 사용한 정치 공작으로 중차대한 국가범죄입니다. 특히 대장동 수사 책임자였던 엄희준 검사는 부천지청장 시절 고용부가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쿠팡 일용직 퇴직금 미지급 사건을 증거 일부 누락 후 무혐의 처리했다라는 의혹이 내부 보고와 메신저 기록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국회에서는 지시한 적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명백한 위증 아닙니까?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에 대해서도 즉각 강력하게 수사를 해야 합니다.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히 감찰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공수처 수사, 국회 청문회를 통해서 철저하게 진실을 규명하고 밝혀내야 합니다. 민주당은 내란 세력의 흉기가 된 정치검찰의 책임을 끝까지 묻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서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에이펙 정상회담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이 세계 정상들 앞에서 전 정부와 전혀 다른 새로운 대한민국 품격과 위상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지난 9월 22일부터 10월 1일까지 10일간의 대한민국 새 단장 주간을 제안하셨습니다. 귀한 손님을 맞이할 때 모든 정성을 다하듯 에이펙뿐만 아니라 2026 여수 세계섬박람회와 2036 전북올림픽 개최를 위한 현장 실사도 남아있는 지금 맑고 밝고 깨끗한 대한민국으로 국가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적절한 시점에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도 지역위원회를 중심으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캠페인을 통해 전국 곳곳 1,400여 전통시장들이 활력을 되찾게 되길 기대합니다. 때마침 회복과 성장의 마중물이 될 제2차 민생 소비 쿠폰의 지급도 함께 시작되고 있습니다. 새 단장 주간과 추석을 맞이하는 지금이야말로 지역 곳곳을 둘러보며 우리의 일상이 담긴 전통시장의 활성화와 지역경제를 살리는 귀중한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의 전통시장은 지역 소멸 위기를 보여주는 현장이면서도 세계 속 K문화의 한 축으로 오랜 세월 전승된 공동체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공간입니다.
이제 시장의 기능과 한국 문화가 공존하는 전통시장의 지속을 위해 민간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가까운 곳부터 돌아보고 살피는 마음으로 국격도 높이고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을 살리는 새 단장 주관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요청드립니다. 끝으로 호남에서 불 안 나냐라는 여러 지적들이 있었습니다. 피해 지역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달라는 말이 필요한 현장이었습니다. 발언 당사자는 피해자와 국민 앞에 조속히 진솔한 사과와 반성을 할 것을 호남인을 대신해서 호남인 한 사람으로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박지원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서울시 청년 안심주택에서 보증금 미반환 사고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심하라고 만든 제도가 오히려 청년의 삶을 위협하는 청년 근심주택이 돼버렸습니다. 이 사업은 공공의 간판을 걸어두고 민간의 리스크를 떠맡긴 구조였습니다. 사전 검증은 허술했고 보증보험 관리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2022년부터 이미 경고 신호가 있었지만 서울시는 방치했고 결국 수백 세대가 피해를 입고 청년들의 전 재산인 수백억 원의 보증금이 묶였습니다. 이 문제는 서울만의 일이 아닙니다. 부산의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도 300여 가구가 보증보험 미가입 상태로 드러났습니다. 한강변에서 터진 문제가 낙동강변에서도 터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오세훈 시장은 청년에게 돌아올 빚의 파도를 서울시가 막고 있다며 자화자찬에만 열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고가 민간 책임이라며 발뺌하다가 나중에 문제가 커지자 국토부로 책임을 떠넘기는 늑장 대응 중입니다. 결혼과 취업, 학업 등 인생 계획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청년들을 두 번 죽이는 모욕적인 행태입니다. 한강버스 운영에는 하루 5,400만 원을 씁니다. 이틀 치면 청년의 인생이 걸린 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습니다. 강 위 버스에는 돈을 퍼붓고 정작 땅 위 보금자리는 지켜주지 않는 것이 시장이 할 일입니까? 보여주기식 치적에만 낯을 내고 청년의 삶을 지켜주지 못하는 현실을 시민들은 납득하지 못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더 이상 청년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고 사과하십시오. 지금이라도 민주당 전세사기 특위와 서울시당 새서울특위의 외침을 듣고 보증금 선지급 그리고 공공매입 등 실질적인 대책을 시행하십시오. 서울 시민의 세금은 강 위 홍보물이 아니라 청년의 삶과 미래를 지켜내는 안전망이 되어야 합니다. 시장으로서의 최소한의 책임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전국위원장의 모두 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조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수진 전국여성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전국위원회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겠다는 정청래 당대표님의 말씀에 큰 힘이 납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존중받고 모두가 함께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에는 여성이 안전하게 살아가고 성평등이 사회의 기본 가치로 자리 잡으며 아이와 가족이 든든히 보호받는 대한민국이라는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지난 9월 10일 성폭력 피해자 최말자님이 61년 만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자신을 성폭행하려던 남성의 혀를 깨물어 절단했다는 이유로 피해자지만 60여 년간 가해자로 살아온 여성이 이제야 정당 방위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너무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성의 생명과 안전 보장, 성평등 가치 실현은 국가와 사법체계의 엄중한 책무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교제폭력 등으로 일상이 무너지고 생명을 잃는 여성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2021년 5만 7천 건이던 교제폭력 신고 건수는 2024년 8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접근 금지 명령이 늦고 신고 이후에도 2차 피해가 반복되는 등 국가 대응은 여전히 미흡합니다. 민주당은 교제폭력 행위의 정의 규정을 신설하는 등 피해자 보호 사각지대를 보호하는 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조속한 입법으로 여성 안전 대책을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성의 안전과 인권 증진을 위한 제도적 뒷받침의 첫걸음은 윤석열 정부가 망쳐버린 여성가족부의 성평등 가족부로의 확대 강화입니다. 단순한 부처 명칭 변경이 아닌 여성의 삶의 질 전반과 우리 사회 성평등 가치의 확대를 위한 국가 컨트롤타워의 재정비입니다. 이번 정부 조직법이 반드시 통과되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대안 없는 필리버스터로 성평등 대한민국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저출생 위기와 여성 안전 문제를 외면한 채 발목 잡기에 몰두하는 국민의힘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여성위원회는 성평등 가족부가 실질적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빈틈없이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모경종 전국청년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전국 청년위원장 국회의원 모경종입니다. 호남에는 불 안 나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을 보고 청년들과 후배 세대들은 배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배울 점이 하나도 없는 선배 세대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합니까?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세대 독과점을 넘어서 세대 교체가 아닌 세대 구성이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청년의 삶이 어려운 여러 가지 지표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읽지 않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런 것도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50년 이상 또는 그 이상 세금을 내고 살아가야 될 2025년의 대한민국 청년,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를 위해서 움직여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부의 노력이 실제로 제도화가 되고 현장에 닿을 수 있도록 민주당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정책의 아이디어가 법안으로, 법안이 제도로, 제도가 청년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에 청년 정책 당정대 협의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지원 최고위원님도 청년이고, 그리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 대통령실에서 청년 담당관 두 분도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각 부처의 장관들에게는 청년 보좌역들이 아직 계십니다. 우리 당에는 청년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당정대 협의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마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우리 당대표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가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거리로 나섰던 청년들은 이제 국가가 제대로 지켜줘야 할 것입니다. 청년정책 당정대 협의를 통해서 민주당과 국민주권정부가 하나 되어서 청년에게 내일을 꿈꿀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당대표님과 지도부의 도움을 바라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청년 인재를 육성하고 양성하는 시스템을 제대로 구축해야 합니다. 청년 인재가 없다고 밖에서 항상 찾을 생각부터 해온 것도 부끄러운 사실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을 넘어서서 실제 정책 개발이나 현장 경험 그리고 당내 역할을 통해서 청년 인재들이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양성되고 육성된 인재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우리 당의 철학과 가치를 자연스럽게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든든한 토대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청년 인재와 함께하는 민주당, 미래를 준비하는 민주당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왜 청년들이 민주당을 안 좋아해 주지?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민주당에 청년들의 이야기와 삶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청년위원회가 앞장서서 이 역할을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봉건우 전국대학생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 봉건우입니다. 국민주권정부와 함께 가는 새로운 당원주권 여당, 그 출범 후 첫 확대간부회의에 함께하게 되어서 큰 영광입니다.
우리는 지난 12.3 불법계엄과 탄핵 국면을 똘똘 뭉쳐 이겨냈고 대선까지 전력 질주해 국민주권 정부를 탄생시켰지만 동시에 당과 정부는 수많은 숙제를 받아 안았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과업은 극우화된 소수 극단주의 세력의 민주질서 교란을 막아내고 선량한 국민들에 대한 선동시도에 단호히 대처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2030 세대와 청소년인 10대 남성들의 온전한 신뢰를 다시금 회복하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날의 4050 세대는 민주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대한민국에서 내란의 망령을 몰아내고 유능한 국민주권 정부를 탄생시켰고 그 효능감을 톡톡히 느끼고 있지만 지금의 2030 세대가 4050 세대가 될 때에 우리 세대는 민주당의 가장 큰 비토를 놓는 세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는 백년 정당을 기치로 삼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맞게 될 또 다른 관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민주당은 집권했지만 내일의 민주당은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용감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맞는 대책을 고민하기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이에 저는 이 자리를 빌어 2030 세대, 나아가 10대들의 목소리까지 소중하게 포괄하여 경청하고 정책적 변화와 소통을 통해 이들의 신뢰를 온전히 회복하는 방법을 숙고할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의 미래전략 TF 개설을 제안드립니다. 세대 포위론과 같은 후진적 정치 전략의 객체로 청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세대가 가진 생각을 당사자들이 직접 모으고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청년 극우화에 대한 고민을 넘어 정책, 전략, 당의 원칙까지도 세대 당사자들과 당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에게 큰 신뢰를 받는 성공한 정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과 같이 미래에도 국민들께서 우리를 신뢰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더 다양한 고민을 해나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 질서를 지켜내고 청년에게 꿈꿀 기회와 희망을 주는 유능한 더불어민주당의 미래를 개척해나가는 그 길에 우리 전국대학생위원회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서미화 전국장애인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위원장 서미화 의원입니다. 오늘은 정청래 대표님 선출 이후 처음 열리는 확대 간부회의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리고 최고위원님들, 전국 상설위원장님들을 한자리에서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전국장애인위원회는 지난 9월 2일 100여 명의 당원님들을 모시고 1박 2일 동안 서울 하이유스호스텔에서 장애인 정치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청래 대표님과 김병주 최고위원님께서 직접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장애인 당원들에게 뜻깊은 강의를 해주신 두 분께 장애 당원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날 강연에서 정청래 대표님께서 후보 시절 약속하신 장애인국 설치를 공식화해 주셨고 당원 당규 개정을 통해서 장애인국 신설이 정강석화로 추진되었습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이 명실상부한 장애 친화 정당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준 첫걸음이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장애인국 운영을 위한 인력 배치, 공간 확보, 예산 편성 등 실제적인 구조가 정강석화로 마련돼서 명실상부한 장애 친화 정당으로서 장애 당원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지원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전남 무안군 출신 <laughs> 고향입니다. 호남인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본회의장에서 호남에서는 불 안 나나? 라고 망언을 내뱉은 의원이 누구인지 저는 소리로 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것 같습니다. 숨지 말고 즉시 자수하시고 호남인과 전 국민 앞에 즉시 석고대죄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최철호 전국노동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국노동위원장 최철호입니다. 9월 15일 고용노동부는 노동안전종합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서 사고 없는 일터 조성과 국민 생명보호에 이바지하기를 기대합니다. 주목할 점은 산업재해의 상당수의 원인이 되고 있는 사내 하청 문제를 거론한 것입니다. 현장을 잘 이해하고 있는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님의 고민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올해 6월 태안화력발전소에서 또 한 명의 하청 노동자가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사고 역시 바로 이 구조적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2018년 고 김용균 노동자의 희생 이후 특조위가 제시했던 22개 권고사항 중 첫 번째는 바로 경쟁이 초래한 위험의 외주화를 끊어내라는 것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민간으로 이양된 발전 정비 영역을 다시 공기업인 한전 KPS가 직접 고용하는 방식으로 회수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반복되는 사고를 근전적으로 차단할 핵심 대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전혀 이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2003년 당시 정부는 효율을 명분으로 민간 정비업체 육성을 시작했고 발전 정비를 민간에 개방해왔습니다.
그 결과 한전 KPS의 점유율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공공의 역할은 줄어들고 정비 품질은 저하되었으며 위험은 외주화되었고 노동자의 고용은 불안정해졌습니다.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노동자의 안전이 뒷전으로 밀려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의 비극을 멈춰야 합니다. 발전 정비 공기업의 공적 역할을 제대로 정립하고 입찰 심사에서는 가격이 아니라 안전 역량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장기 계약 의무화 같은 제도적 장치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김용균 특조위 권고대로 하청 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직접 고용 전환을 제도적으로 보장해야 합니다. 석탄 발전의 단계적 폐지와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노동자들의 불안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안전과 고용이 동시에 보장되어야만 노동자들이 두려움 없이 전환을 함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발전정비는 효율 논리에 맡겨둘 영역이 아닙니다. 안전적인 전력 공급과 국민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공공의 영역에서 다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노동자의 희생을 멈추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세희 전국 소상공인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전국 소상공인위원장 오세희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정부가 민생소비쿠폰 2차 발행을 시작했습니다. 내수 진작과 지역상권의 숨통이 트이길 기대합니다. 지난 1차 소비쿠폰 후 매출 27% 증가, 소비심리 111.4%, 7년 만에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그러나 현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 대출이 1,060조, 물가 부담, 금리와 함께 100만의 폐업자 시대, 이 매출은 줄고 인건비는 늘어나며 정말 지금 2차 소비쿠폰 발행 후 추석 특수를 기대해 봅니다. 저는 제언해 봅니다. 지금 카드 매출 의존도가 90%를 넘는 상황에서 긴 연휴 때보다 카드 대금 중간 정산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도 전달했습니다. 10일이라는 긴 연휴에 중간 정산이 필수다. 그리고 이제 이런 구조적인 것들을 좀 미리 계획해서 전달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명절 연휴 기간 카드 매출 중간 정산, 그리고 상점가 주차장 단속 유예 확대, 지역화폐 온누리 상품권 지원 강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지난 6월에 대전환 시대 소상공인의 자영업 미래 10년의 전략을 했습니다. 토론회를 했습니다. 8월에는 소상공인 정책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자, 10년 후에는 소상공인들의 모습이 어떨까요? 참 저도 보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로봇과 AI의 보편화, 그리고 온라인 시장의 더욱 활발한 성장, 그로 인해서 가게에는 사람이 없고 소상공인 매장엔 키오스크 주문하고 로봇이 조리하고 홀서빙하고 향후에는 배달조차도 무인 로봇, 드론이 대신하는 세상이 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이 변화 속에서 우리 정부는 미리 준비하지 못한 소상공인들의 생존 자체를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가 꼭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소상공인들은 자구 노력과 함께 우리 당과 정부가 정책적 지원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766만의 각종 현안과 간담회, 토론회, 아카데미, 협약식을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늘 현장의 목소리를 함께 정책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초에 국회에서는 소상공인 전국 팔도 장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국 팔도의 소상공인들의 상품을 한자리에 모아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렇듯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소상공인과 함께 소비 진작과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전국 소상공인위원회가 늘 자영업자와 함께한다. 전국의 구석구석의 현안들을 함께한다. 이런 마음으로 민생 최우선 정당임을 행동으로 증명하며 당과 함께 소상공인을 지키고 지원하는 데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발언을 모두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아까 검찰개혁 얘기하면서 언론개혁, 사법개혁 얘기했는데, 국민주권 시대에 걸맞는 당원주권 시대, 1인 1표 시대, 우리 당내 민주화, 정당개혁도 올해 안에 마무리 짓겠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오늘 긴 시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비공개로 이제 네.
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